소감도 감독님과 이제 배우분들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일단 금요 시리즈 이제 새롭게 신설이 돼서 이제 두 번째로 선보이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좀 여쭤볼게요. 부담은 없으신지?
부담이 없다면 거짓말일 것 같고요. 부담이 되지만 어쨌든 결정된 상황이고 TV 드라마를 시청하는 패턴이 이미 많이 바뀌기 시작해서 방송사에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하는 것 같고 거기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찬성하는 편이고요. 앞 작품도 처음 시간대 해서 좋은 작품이지만 고생을 좀 한 것 같고 저희는 좀 더 그 앞에 고생한 팀이 있으니까 좀 더 나가야 되지 않을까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9월에 좋은 작품들이 너무 많이 오픈해서 사실 긴장되긴 하는데 저희도 좋은 작품이니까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사실 장르적으로 되게 다른 작품이어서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다양한 장르를 볼 수 있다는 또 즐거움이 있는데, 자, 마이 유스만의 강점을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마이유스만의 강점. 저는 개인적 제 취향이지만 뭔가 이 재회라는 단어에 설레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저희 드라마가 재회 로맨스인데 예를 들어서 정말 제 취향인데 예전에 지금도 최근에도 한 번 더 봤는데 허진호 감독님의 호우 시절이라는 영화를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거든요.
시절.
그리고 또 일본 드라마 중에는 하츠코이 퍼스트 러브라는 또 드라마가 있는데 이렇게 재회라는 단어에 제가 좀 끌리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성재현과 선우혜가 재회하면서 그려낼 이 설렘 그리고 또 위로의 감정을 시청자분들께서 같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게 저희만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저는 겸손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자, 천우희 씨 또 동시에 시작하는 사마귀가 있는데 우리 작품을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예, 강점, 특징.
강점이라 하면 저는 이 작품 읽었을 때 작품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에게 하여금 본인의 옛사랑이나 첫사랑을 다시 추억할 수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나도 언젠가 저런 감정을 느꼈었지, 저런 풋풋함이 있었었지라고 뭔가 되짚어 볼 수 있는 좀 여유를 갖고 조금은 소중한 감정을 다시 되짚을 수 있는 그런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명 씨는 어때요?
저희 넷의 캐릭터의 화양 연화가 좀 다 다른 것 같아요. 그게 결국엔 합쳐질지 뭐 어떻게 될지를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케미가 강점이 아닐까요?
쑥스러우세요?
네.
<laughs>
자신 있게 하셔야 돼요. 네.
저희 넷의 케미를 중점적으로 기대해 주세요.
케미가 강점이다. 재현 씨도 같은 생각인가요?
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아니라고요? 아, 저희 드라마는 <laughs> 일단 관계성이 되게 끈끈해요. 그래서 과거에 만났었던 같은 학교를 다녔고 같은 반이었던 친구들의 10년 후의 얘기라서 십몇 년 후의 얘기라 그게 좋지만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리얼리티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재회라는 게 꼭 좋게만 흘러가진 않는다. 하지만 해피엔딩으로 가기 위해 노력한다. 이런 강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해피엔딩으로 가는 그 과정을 또 시청자들이 함께 즐겨주실 것 같은데 지금 동시간에 제작 발표회가 진행이 네, 그래서 아까 그 맞죠 기자님?
아, 그래요?
네, 기자님께서 그래서 질문을 주셨어요. 지금 같은 시간에 또 같은 날 시작이 되는 예, 또 다른 작품이 제작 발표회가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여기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일어나 다시 한번 인사드리시죠.
아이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차렷.
아이 갑자기. 아유, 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시면 손을 들어주시면 마이크를 전.